안녕하세요. 오늘도 핫한 IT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가성비 끝판왕 CPU 공랭식 쿨러 3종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가성비, 성능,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제품들입니다. CPU 쿨러는 컴퓨터의 심장인 프로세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중요한 부품입니다. 특히 고성능 프로세서를 사용하는 유저라면 더욱 강력한 냉각 시스템이 필수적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세 가지 제품은 뛰어난 쿨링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공랭식 쿨러들입니다. 각각의 제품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Thermalright PA120 AGHP 3.0 공랭식 라디에이터입니다. 이 제품은 6개의 heat pipe와 dual tower 디자인을 적용한 강력한 공랭식 쿨러예요. 특히 AGHP 3.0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CPU에서 발생하는 열을 빠르게 분산시키고 온도를 효과적으로 낮춰줍니다. 또한 LGA 1700을 포함한 다양한 소켓을 지원해서 인텔과 AMD CPU 모두 호환성이 뛰어나고요. 게다가 깔끔한 상단 커버까지 제공돼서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한 마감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강력한 쿨링 성능이 필요한 분, 깔끔한 디자인과 쉬운 조립을 원하시는 분, 다양한 CPU 소켓을 지원하는 쿨러를 찾고 계신 분, PA120 AGHP 3.0 강력한 쿨링과 깔끔한 디자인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딱이네요. 자, 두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Thermalright PS120 SE 공랭식 라디에이터입니다. 이 제품은 7개의 heat pipe와 dual tower, dual fan 설계로 더욱 강력한 냉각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AGHP GN4 반중력 heat pipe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어떤 방향으로 설치하더라도 쿨링 성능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LGA 1700과 AM5 소켓을 완벽 지원해서 최신 인텔과 AMD CPU 사용자라면 놓치면 안 될 제품입니다. 그리고 팬 속도도 최적화되어 있어서 강력한 쿨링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소음이 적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이 제품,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최신 CPU를 사용하며 강력한 쿨링이 필요한 분, 저소음이면서도 냉각 성능이 우수한 제품을 찾는 분, dual fan으로 더 뛰어난 열해소 능력을 원하는 분, PS120 SE 최신 CPU와 완벽한 조합을 이루는 강력한 공랭식 쿨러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Thermalright PLS Assassin 140입니다. 이 제품은 6개의 heat pipe와 dual tower 구조를 적용한 고성능 공랭식 쿨러인데요. 특히 GN 4.0 기술이 적용된 heat pipe 덕분에 열을 빠르게 전달하고 효과적으로 발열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GA 1700 AM4 AM5 등 다양한 CPU 소켓을 지원하기 때문에 폭넓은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대형 dual fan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공기 흐름을 극대화하고 CPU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제품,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고성능 CPU를 사용하며 강력한 냉각이 필요한 분, 듀얼 타워 구조의 강력한 쿨링 성능을 원하는 분, 내구성이 뛰어나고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는 분, Peerless SSN 140 강력한 성능과 내구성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Thermalright CPU 쿨러 3종, 여러분의 PC에 딱 맞는 제품을 찾으셨나요? 지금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핫한 IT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